때는 2019년 8월 7일 교정에게 한 통의 이메일이 오는데 바로 중국의 불법 복제 구체관절 인형 회사에서 광고 의뢰가 들어온 것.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지? 어떻게? 당당히 광고하려는 불복업체의 배짱에 소름이 돋았고 때마침 돌프리마켓에서 진행하는 불법 복제품 근절 캠페인에 모란배필로 힘을 보태려 불법 복제 인형을 사면 안되는 이유에 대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모란배필입니다. 제가 예전에도 한번 이렇게 고개를 숙이면서 인사를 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이번 영상은 불복 복제 구체관절 인형을 사면 안되는 이유 시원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정품을 복제해서 파는 거니까 나쁜 거죠. 이런 교과서적인 말을 하기 전에 팩트부터 짚고 가겠습니다. 불복 구관 사면 안되는 이유 그 첫 번째, 창피합니다. 창피해요. 예를 들어 나이키 운동화를 사려고 했는데 반달곰 문양이야. 이렇게가 아니라 이렇게 창피하겠죠. 불복이니까. 두 번째, 안 예뻐요. 진짜 솔직히 지나가다가 이렇게 스쳐 지나가도 불복인 거 티나요. 유튜브 영상 보다가 이렇게 이렇게 당기는데 썸네일에 사진만 이렇게 이렇게 스치다 올라가도 불복인 거 티나요. 아무리 잘 만들어진, 잘 따라한 거겠죠. 잘 만들어진 불복 구간이라고 하더라도 정품을 가진 다른 사람과 같이 있으면 딱 티나요. 생긴 거든 마감 상태든 정품이랑 비교했을 때 정말 품질이 떨어지는 게 눈에 확 띕니다. 돈 아끼려고 불복 샀다가 결국 다시 정품을 사느라 돈이 더 들었다는 사례를 심심치 않게 들어봤었습니다. 그렇다고 그 비싼 구체관절 인형을 어떻게 사겠어요? 자, 그럼 불복 구간을 사면 안되는 이유 세 번째, 가성비가 떨어집니다. 이게 무슨 개떡 같은 말인가 싶죠. 불복 구간 얼마 정도 하죠? 한 10만원 정도 하나요? 제가 사보질 않아서 정확한 금액을 모르는데 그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어떤 물건이던 간에 사용해보다가 마음에 안 들어서 중고로 판매하는 경우가 더러 있을 거예요. 그것도 상태가 정말 좋아야 제값을 받을 수 있는 거지, 막 손때 타고 얼굴 까지고 관절도 느슨해지고 뭐 이런 제품, 이런 인형 장난감들을 제값을 받을 수 있을까요? 못 받겠죠. 그런데 정품 구체관절 인형을 사면 아무리 더러워지고 관절이 막 느슨해져도 혹은 메이크업이 까져도 모두 복구가 가능하고 상태에 따라 인형의 종류와 인기 있는 상품이냐에 따라서 손해를 많이 안 보고 재판매를 할 수가 있어요. 더 대박인 건 중고인데 값을 훨씬 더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인형이 너무 비싸서 도저히 못 사겠다? 그러면 차라리 구하기 힘든 한정판을 구매하세요. 일단 한정판이면 구하는 거 자체가 힘들고 시간이 오래 걸리겠지만 구하는 그 시간이 아무리 길어도 행복할 거예요. 그쵸? 깨끗하게 플레이하다가 급전이 필요하거나 더 이상 흥미를 잃었을 때 다시 되팔면 손해를 전혀 보지 않을 수도 있고 오히려 2배 이상의 수익을 남길 수도 있습니다. 불복 구체관절 인형을 사는 것보다 왜 더 가성비가 좋다는지 아시겠죠? 프리미엄을 조장하는 건 좋지 않은 일이지만 저도 물론 중고로 인형을 구매한 적은 있어도 제 수중에 들어온 아이를 재판매한 적은 단 한 번도 없어요. 중고 상품, 중고 의상 같은 경우도 거래를 해본 적이 없고요. 그렇지만 많은 분들께서 인기가 있는 상품들은 프리미엄을 붙여서 팔기도 하고 플레이를 하다가 싫증이 나거나 다른 아이로 구매하고 싶어질 때 원래 아이를 중고로 판매한다던가 하는 방식으로 인형놀이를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그러면 정말 공부를 열심히 해서 인기 있는 아이를 구입하시고 판매를 하면서 오히려 손해를 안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불복 구관을 사는 것보다 훨씬 경제적입니다. 그래서 인형에 돈을 투자하고 싶지 않을수록 한정판을 구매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절대 꼭 그렇게 인형놀이를 하세요 라고 말씀드리는 건 아닙니다. 불복 구관을 사면 안 되는 이유 네 번째, 정품에 비해서 좋지 않은 재료로 만들기 때문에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라고는 하지만 정품 구체관절 인형도 우레탄이라는 소재 자체가 호흡기에 좋지는 않다고 해요. 그래서 어린아이일수록 영향을 많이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만 15세 미만에게는 구체관절 인형을 권하지 않는 거예요. 근데 이 불복 인형이라는 것 자체가 정말 너무 저급한 재료를 써서 만들기 때문에 실제로 개봉해봤을 때 특유의 우레탄 그 안 좋은 냄새가 너무 심각하게 많이 나서 깜짝 놀랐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이 봤어요. 마감 상태가 좋지 않아서 그런지 가루도 좀 떨어지고요. 자, 그럼 불복 구체관절 인형을 구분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댓글로 네이버 어느 샵에 있는 10만원 살짝 안 하는 제품 혹은 10만원 살짝 넘는 제품들 이런 게 있는데 이거 정품 맞나요? 라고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제가 영상에서 여러 번 말씀을 드렸었던 것 같긴 한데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세상 천지에 단돈 10만원짜리 구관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엄지손가락만한 구관도 10만원보다 훨씬 비싸요. 국내 정품 구체관절 인형 회사 금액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키 27cm 유딩이 기준으로 27만원 정도 하고요. 키 43cm 정도의 MSD 사이즈가 대략 40에서 45만원 정도 합니다. 키 27cm USD 사이즈 기준으로 바디와 메이크업된 헤드 세트 구성으로 20만원 이하인 제품은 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 외에는 모두 불복입니다. 혹은 중국 샵 거라면 조금 더 저렴할 수는 있겠죠. 네이버에 있는 어느 샵에서 구관이 10만원인데 정품 인증서도 있고 정품 맞다는데요? 멍멍소리예요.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잉?
저희가 구체관절 인형을 제작하는 회사가 아니기 때문에 정확한 답변을 드리기는 조금 힘들어서 루츠돌 사이트에 있는 불법 구체관절 인형에 대한 정보를 설명란에 링크로 달아둘게요. 많은 분들께서 같이 보시고 많이 퍼뜨려주세요. 그럼 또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도대체 구체관절 인형은 왜 이렇게 비싼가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구관을 만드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그 과정에 대해서 일일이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수는 없어요. 그래서 옷을 만드는 제 입장에서 비슷한 사례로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이런 디자인의 한복 드레스가 있습니다. 요 의상은 사람이 입는 한복 드레스이고 제가 디자인해서 판매하는 제품이에요. 금액은 여기 나와 있죠. 이 옷을 만드는데 시간이 어느 정도나 걸릴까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정신 차리고 딴짓 안 하고 정말 집중해서 만들면 하루면 만들어요. 24시간 하루 아니고요. 8시간 근무하는 걸로 하루요. 그럼 하루 최저임금으로 계산해서 10만 원이 넘지 말아야 하는데 너무 비싸게 받는 걸까요? 저는 이 옷을 만들기 위해 의상과 전공 3년, 패션 디자인과 전문대학교 2년, 한복을 더 전공하기 위해서 4년제로 편입해서 한복 과정을 2년 했어요. 그리고 16살 때부터 옷을 제작해서 판매했기 때문에 경력은 거의 20년이 되어갑니다. 제가 직접 디자인을 하고 패턴도 만들고 재봉도 하고 직접 만들어서 샘플도 만들고 모델 촬영도 하고요. 사진 작업도 직접 해서 모두 올린 다음 주문을 받습니다. 고객님이 결제를 하시고 상세 정보를 주시면 직접 제작을 해서 보내드리고 있어요. 이 과정 전체를 이해하고 실행으로 옮길 수 있는 사람, 그런 인재는 많지 않아요. <laughs> 네, 제 자랑이에요. <laughs> 경력이 오래되고 노하우가 있어야 하루 안에 끝날 수 있는 거지. 만약에 뭐 패션 디자인과 전공 학생한테 요 디자인을 직접 만들어봐라 라고 과제물을 주면 한 학기 내내 해도 끝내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구체관절 인형을 만들고 판매하기까지 저와 비슷한 이런 과정들을 거치시고 가격대가 형성이 되는 거죠. 세상에 품질이 좋으면서 비싼 건 있어도 품질이 좋으면서 싼 건 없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많은 분들께서 불복을 구매하지 않고 정품 구체관절 인형으로 즐거운 인형놀이 하시기를 바랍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려요. 다음에 또 만날게요. 안녕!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